안녕. 안녕. 음, 잘 도착했네. 잘 들리나요? 렉은 안 걸려? 우와. 어, 다행이네. 지금 데이터로 하고 있긴 한데, 네, 렉은 안 걸리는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. 음, 애매하게 조명이 그늘이 지네. 이거 붙었다. 음. 그렇다고 이렇게 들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. 오, 잠깐만. 세상의 조건을 찾고 있어. 좋은데? 아, 이러면 또 안 들릴 거 아니야. 마이크만 안 막으면 잘 들려. 저 감기요. 어, 나온 지는 좀 그래도 좀 됐는데 엄청 오래가네 이게. 음. 이번에 진짜 오래 가가지고 나은 지 얼마 안 됐어요. 음, 근데 지금은 다 나았고, 근데 한 저번에 언제였더라? 예카 처음이라고 올- 사진 올렸을 때쯤에 거의 다 나았어. 음. 근데 지금 완벽하게 낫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예카 정보 좀요. 아, 예. 아, 저도 사실 예카라는 단어를 그날 이제 아는 형이랑 그 잠깐 서울숲 쪽에 그 벚꽃을 보러, 그러니까 제가 카메라를 이제 벚꽃이 지기 전에 이제 제 카메라로 좀 담고 싶어가지고 이제 아는 형이랑 같이 어, 벚꽃을 한번 찍으러 가보고 싶다. 그래서 서울숲 근처에 이제 갔었는데 거기에 이제 카페가 많대요. 카페가 있다 그래가지고 어 예카 가자 이러는 거예요, 형이. 근데 예카가 에? 예카? 이러는 근데 예카를 몰라 너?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 예카 설마 설마 예쁜 카페예요? 그랬더니 어 예카는 예쁜 카페인데 다 아는데 요즘 사람들? 이러는 거야. 이제 요즘 사람들에서 제외가 된 거지 나는. 이제 예, 예쁜 카페 뭐 분위기 좋은 카페 뭐 분조카 뭐 이런 거 있잖아. 뭐 아무것도 몰라요 저는. 근데 이제 그날 어 분조카도 이제 그날 알았어요. 예. 그래서 어, 예. 아, 형 또 아, 요즘 진짜 별따줄이네 별따줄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너 진짜 안 되겠다 이러는 거야. 제가 별따줄이라 하니까 어 별걸 다 줄인다고. 근데 그것도 이제 안 쓴대. 그건 안 쓴대. 음, 별따줄 별따줄 말고 어, 어 별다줄인가? 별 별따줄? 어 너무 별다줄이라고. 별걸 다 줄인다고. 별 따다 줘 별, 별도 별도 따다 준다고. 별도 따다 줄 윤호. 에이틴이라면 별도 따다 줄 수 있는 윤호가 별따줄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무튼 어 감기가 쉽게 낫진 않아가지고 음, 지금은 좀 잠긴 거예요. 비행기에서 너무 푹 자가지고 거의 어, 기절해가지고 왔어. 뭐야, 나 인, 인스타 해명하라고요? 인스타? 그게 뭐지? 그게 뭐지? 그게 뭐지? 오, 잠 못 잤다고? 아, 그래요? 아, 그냥 사진 그날 에이티니 보여주려고 이제 찍었는데 호텔 생활해서 가운 입고 찍었다 찍다가 미안해, 안, 안 그럴게. 그래야 되는 거야, 안 그래야 되는 거야? 그것만 얘기해줘. 좋다고? 그래요? 그래도 나 진짜 노출 없는 편 아니야? 이 정도면은 아니야?
그래서 안 그래도 어, 프롬이랑 반응들이 되게 핫해가지고 <laughs> 저도 멤버들 댓글도 그렇고 어, 그렇게까지 핫할 일인가? 라는 생각으로 음, 인스타에 딱 올리니까 놀랬다고요? 음. 민기는 자꾸 자기한테 허락받으래. 어? 자기는 맨날 뒤집어 까면서 아주 그냥. 심지어 그 뭐냐, 허락도 아니에요. 그 무대에서도 그렇고 그냥 느낌대로 깝니다. 네. 그때도 그랬어. 우리 당황했잖아. 그, 그 우리 아카라카 축제를 나갔었잖아요. 연세대학교. 근데 그때 갑자기, 갑자기 옷을 찢는 거야 막 무대 중에. 근데 완전 이제 필로 가-, 필로 이제 민기가 이제 옷을, 옷을 찢었다고. 음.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또 어? 까더니만 자기한테 맨날 허락받으래. <clears throat> 앞으로 노출하려면 나한테 허락받으면 돼? 어떻게 허락받으면 될까? 나 혹시 노출할 건데 어, 어떻게 괜찮아? 이렇게 이러면 안 된다 할 거잖아. 투표 가자고? 알겠어요. 나, 나 많이 안 하잖아. 한 번만 봐줘. 알겠어. 한 번만. 응? 평소에 잘 입고 다니잖아요.
알겠어. 알겠어. 한 번만. 에이티니만 보는 데서만 올리라고? 에이티니 보라고 올린 건데 나는? 그럼 누구 보라고 올려요 내가? 내가 모든 사진들을 다 우리 에이티니 보라고 올린 건데? 안 보이게 호떡이만 보도록? 딴 사람도 보잖아. 그래서 우리 에이티니만, 에이티니만 봐요. 에이티니만. 지금도 에이티니만 보고 있는 거 아니지? 아, 에이티니만 보고 있는 거지? 음. <clears throat> 알겠습니다. 우리 에이티니만 어, 특별하게 내가 볼 수 있게끔 할게, 최대한. 음. 알겠죠? 아, 너무 뭐라 하지 마. 고마워. 알겠어. 이따가 아직 오늘 거의 그쵸, 밥을 제대로 안 먹어서 음, 한 점심에 어, 출발하기 전에 혼자서 라면 하나 끓여 먹고. 음. 무슨 라면 먹었냐고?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삼양라면을 되게 좋아합니다. 음. 근데 집에 있는 게 이제 신라면이어가지고 신라면 먹고 그 밥에다가 참치캔 따서 먹고 하니까 기내식을 또 안 먹게 되더라고요. 거의 일본, 특히 일본 왔다 갔다 할 때는 기내식을 잘 안 먹는 것 같아. 음. 윤호야, 크로마치 맘에 들어? 어, 어때요? 저 좀 잘 어울려요?
우영이가 선물해줬는데 음, 나도 마음에 들더라. 처음 입어봤어요. 음. 이제 하도 멤버들이 이제 되게 자주 입고 애용해서 입으니까 특히 막 우영이가 이제 퍼트려서 뭐 산이나 성화 형도 즐겨 입고. 근데 저는 어 내가 잘 어울릴라나? 근데 이제 뭐 어 맞아 종호도 입고. 그래서 제 첫 크롬하츠 옷이었는데 음, 되게 그 나름 그 스타일 색깔의 매력이 있더라. 음, 특히 검은색 옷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던데? 가져왔냐고요? <laughs> 에이티니 검정 옷 좋아해. 그래? 우리 에이티니 검정 옷 좋아하나? 나 지금 검정 옷이 아닌데? 검, 검정 옷이야. 그냥 검정 옷. 아니 오늘 오는데 제 바지에 제 바지에 뭐 이런 식으로 뭐가 묻어 있어요. 근데 이게 그 옷 디테일이야. 근데 자꾸 그 멤버들이 공항에서 오는데 그 닦아준다고, 유나 너 뭐 묻었다고, 어디 잘못 앉았냐고. <laughs> 그래서 뭐 지나갈 때마다 누가 슥슥 문대요. 근데 <laughs> 생각보다 많거든 이런 디테일이. 되게 많아요. 잠깐만, 어떻게 보여줘야 되냐. 뭐 되게 많아요. 근데 뭐 묻었는 묻었다고 자꾸 이제 막 누가 슥슥슥슥 문대고 가. 음, 알려준다고 나 뭐 묻었다고. 근데 아이 묻은 거 아니라 그 옷, 옷에 그 있잖아 그 디, 디테일이야. 그러니까 어 그렇네. 이제 빨간색 파란색 처음에는 이제 뭐 노란색이랑 이런 갈색 같, 같은 거밖에 안 보였나 봐요. 근데 이제 음, 다시 다정해서 나도 화면에다 대고 문댈 뻔했다고. 음, 다양하게 묻혔습니다. 음, 다양하게. 아, 정신건강이 맑아지는 얼- 얼굴이야. 감사합니다. 맑아져라. 얍.
목소리 너무 좋아서 밥 먹는데 식곤증. 근데 진짜 제 원래 목소리입니다. 근데 우리 에이티니만 보면은 특히 에이티니랑 좀 뭐 하다 보면 이게 텐션이 올라가가지고 목소리 톤이 올라가 버려. 음, 되게 차분한데 오늘? 그니까 좀 푹 자서 그런지. 가끔 초면인 윤호 목소리도 좋아. 완전 저음 해달라고? 음, 약간 저음하면 뭐 We are Venom. 여기서 좀 더 내려가. We are <laughs> 이거 있잖아요, 유명한 거. We are Venom 이런 거. 에... 네. <laughs> 유튜브 압수. 아, 요즘에 저한테 너무 많이 떠요. 그런 좀 비트박스라든지 이런 베놈 소리라든지. 그 최근에 되게 비트박스로 이제 유명하신 분이 있거든요. 그 도파민이라는 노래가 엄청 많이 떠요. 네, 윙님의 그게 저 너무 신기해가지고 아, 어, 진짜 너무 멋있다. 어떻게 좀 많은 노력 끝에 저렇게 도달하셨지? <clears throat> 아니, 도파민 해보라고요? 솔직히 따라해봤다. 아니 그 몇몇 분들이 따라한 것들도 떠가지고 심지어 뭐 이것저것 너무 많이 봤어요. 뭐, 뭐 멜라토닌 이런 것도 <laughs> 보고. 음, 되게 따라해봤냐고. 아, 저는 그 정도는 못해요. 제가 성대모사나 이런 건 잘하는데 해도 하더라도 그 앞에 좀 그, 그 앞에 있는 색소폰 소리? 약간 이런 거. 이런 거 좀 해봤는데 그냥 방귀 소리 아니냐고? 아니에요. 뭔 방귀 소리야. 잘하는데. 두두두두두 이런 거 그게 너 어떻게 하는 거야? 어, 그 백고동 소리 맞아. 전 이런 거밖에 못해요.
<laughs> 그래서 최근에 제 알고리즘은 그렇고 계속 생각나고, 음, 진짜 되게 저 그런 거 좋아해요. 약간. 네. 어, 저 또 밥을 먹기로 했었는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. 밥을 먹고 올게요. 네. 미안해. 어, 갑자기 가서. 어, 다 기다리나 봐. 음, 멤버들 몇 명이 같이 해서 먹는데, 음, 저녁을 먹고 올게요. 쥐. 안녕. 얼른 올게. 음. 맛있게 먹고 올게요. 오늘은 호텔 도착하티유. 안녕. 급하게 가서 미안해. 안녕.